그 레드윔프스라는 밴드가 최근에 신카이 마코토의 연속해서 세 작품 오에스티를 맡고 있는데, 그리고 요즘 일본 아티스트들은 이마세와 같이 틱톡을 통해서 데뷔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특히 아이돌이라는 곡은 최애의 아이라는 애니메이션의 tie-up이잖아요. tie-up이라는 그 시스템도 일본이 가지고 있는 고유의 프로모션 전략이기 때문에 제이와이피가 제작하고 있는 니쥬라던가 씨제이가 일본 쪽과 협업해서 만들고 있는 프로듀스 백일 재팬을 통해서 만들어진 뭐 제이오원이나 아이나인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예를 들면 제네레이션즈나 산다이메 제이소울브라더즈 뭐 이런 팀들이 확실히 K-팝 사운드를 좀 반영해서 음악을 만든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최근 유튜브, 틱톡의 챌린지 열풍을 주도하는 두 뮤지션이 있습니다. 바로 일본의 대세 그룹 요아소비와 싱어송라이터 이마세입니다. 이들은 피아노 중심의 흡입력 있는 멜로디로 대중의 귀를 사로잡는데요. 강렬한 후렴구를 반복하는 K-팝의 문법과는 확연히 다릅니다. 그런 새로움 때문일까요? 한국에서 이들의 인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K-팝 홍수 속에 제이팝이 인기를 끄는 이유는 뭘까요? 천구백구십 년대 엑스재팬을 주축으로 이뤘던 제이팝의 황금기 때와 지금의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문화안의 호기심을 콕 짚어주는 컬처콕, 지금 시작합니다.
숏폼의 영향이 굉장히 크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최근에 일본에서도 어떻게 보면 틱톡이나 뭐 유튜브 쇼츠를 통한 프로모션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데, 사실 그런 컨텐츠에서는 국경에 제한이 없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도 노출이 되고, 근데 이게 듣다 보니까 뭔가 우리나라에서 듣던 음악과는 또 다른 뭐 개성이나 매력이 어필하게 된다는 거죠. 그런 식으로 뭐 최근에 아이묭이라던가 뭐 후지카제, 이마세 이런 아티스트들이 좀 인기를 많이 얻고 있는 것 같고요. 요아소비 아이돌 같은 경우도 어 이런저런 셀럽들의 챌린지를 통해서 굉장히 boom up이 되는 등, 그리고 유튜브 조회수 삼억 회를 돌파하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의 그런 비중도 굉장히 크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곳저곳에서 많이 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애니메이션의 영향도 들 수 있겠는데요. 사실은 이전부터 그런 매니아들 위주로 그런 애니메이션에 수록된 일본 노래들은 지속적으로 소비가 되어 왔는데, 올해는 이제 조금 얘기가 달랐던 게 더 퍼스트 슬램덩크가 굉장히 흥행을 하면서 사실은 그걸 보러 온 분들이 다 애니메이션 매니아들은 아니었잖아요. 일반 관객들도 있었을 테고, 그런 분들이 오셔서 그런 텐피트의 다이제로칸이나 이런 노래를 들으면서 어, 굉장히 좋다라고 느끼시고 새롭게 그 밴드의 팬으로 유입되신 분들이 굉장히 많다고 저는 생각이 됐거든요. 올해 텐피트가 세 번 한국을 찾았는데 관객층을 보니까 이전에 뭔가 일본 음악을 들으셨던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그런 락을 좋아했던 분들이라기보다는 처음으로 텐피트를 통해서 일본 음악을 접하고 공연장을 찾고 이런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가지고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새로웠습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이제 tie-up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기존의 오리지널 아티스트의 작품을 그런 애니메이션이나 영화에서 채택해서 가져다 쓰는 게 tie-up의 그런 기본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양쪽에서 서로 프로모션 측면에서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바로 tie-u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최근에 이제 코로나를 거치면서 아티스트들이 라이브라던가 이런 활동이 제한되면서 자신의 노래들을 좀 알릴 통로가 줄어든 게 사실이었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tie-up의 비중이 최근에 굉장히 커지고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최근에 주목받는 그런 애니메이션 화제작들을 보면은 정말 쟁쟁한 아티스트들의 각기의 자기 노래를 주제가나 뭐 오프닝이나 엔딩으로 활용하려는 그런 움직임이 굉장히 거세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경쟁에 있어서 조금 더 퀄리티가 올라가는 측면이 있을 테고, 아티스트 측면에서는 뭐 자기가 노래 만들어 잘 안 되면 그만인데 이게 뭔가 협업이 들어간다고 했을 때는 조금 더 부담이 되는 게 사실이거든요. 왜냐하면은 자신의 노래들로 인해서 그런 애니메이션 이런 것들이 영향을 받으면 안 되잖아요. 최대한 좀 더 좋은 노래를 통해서 시너지 효과를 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저는 tie-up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좋은 동기부여가 될 수도 있다. 좋은 노래를 만드는데. 그리고 이제 최근에 스즈메 문단속도 굉장히 흥행을 거두었는데 거기에 삽입된 레드윔프스의 곡들도 사실은 영화만을 위해서 만들어진 OST 곡이거든요. 이전에 여러분들이 너의 이름은 많이 보셨겠지만 거기에 수록된 젠젠젠세이도 같은 아티스트가 그 영화만을 위해서 만든 노래라는 점에서 굉장히 동일하다고 볼 수 있겠고요. 그 레드윔프스라는 밴드가 최근에 신카이 마코토의 연속해서 세 작품 오에스티를 맡고 있는데 그 경우에는 오로지 영화를 위해서 전체 배경음악이라던가 삽입곡들을 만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tie-up보다는 애니메이션 오에스티라고 보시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이마세 같은 경우는 확실히 틱톡 세대라는 게 많이 느껴져요. 그리고 요즘 일본 아티스트들은 이마세와 같이 틱톡을 통해서 데뷔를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은 일단 후렴만 만들어요. 후렴만 만들어서 한 십오 초, 삼십 초 올려서 그 반응을 보는 거죠. 이게 반응이 좋았다? 그럼 그걸 가지고 완곡을 만드는 그런 형식으로 자신의 음악 활동을 전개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중 대표적인 게 이마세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메이저 레이블의 눈에 띄어서 데뷔를 하게 된 거죠. 그만큼 이런 숏폼 컨텐츠가 어떻게 제작이 되어야 되는지에 대한 감각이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nightdancer 같은 노래도 초반에 멜로디가 굉장히 중독적이잖아요. 그리고 영상도 굉장히 도회적이고 이게 외국어로 들리기보다는 리듬이 먼저 들리는 그런 곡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경이나 상관없이 Z세대 숏폼 컨텐츠를 즐기는 최적화된 컨텐츠를 만드는데 특기를 가진 아티스트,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마세가 최근에 경향, 어떻게 보면 이전에 없던 경향을 통해서 태어난 아티스트라고 한다면 요아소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일본 대중음악의 그런 자산이 축적되어서 어, 탄생한 그런 아티스트라고 할 수 있을 텐데요. 왜냐하면은 요아소비의 composer랑 프로듀서를 맡고 있는 아야세 같은 경우는 그 보컬로이드 프로듀서로 출발을 했어요. 그래서 사실 보컬로이드 프로듀서라고 하면 음성 합성 소프트웨어라고 해가지고 사람을 쓰지 않고도 그런 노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뜻하는데, 그걸 통해서 그런 서브컬처를 중심으로 활약하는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 것들이 점점점 확대되면서 서브컬처라고 해도 굉장히 무시할 수 없는 규모의 시장 경제를 이루고 있었고요. 그 과정에서 가능성이 있는 아티스트들이 점점 메이저로 발굴되어 오고 있는 그런 경향이 최근에 일본 음악에서 굉장히 찾아볼 수 있는 트렌드 중 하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특히 아이돌이라는 곡은 최애의 아이라는 애니메이션의 tie-up이잖아요. tie-up이라는 그 시스템도 일본이 가지고 있는 어떻게 보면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고유의 프로모션 전략이기 때문에 일본 음악이 차곡차곡 쌓아져 왔던 그런 프로모션이나 시스템이 이런 요아소비를 통해서 발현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마세 같은 경우는 일본 음악 최초로 탑백에 이렇게 차트인 되기도 하고 일본에서도 그걸 대대적으로 광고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티스트에 대한 애착 이런 걸로 보자면 저는 아이묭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사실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마세나 요아소비 같은 경우는 그냥 그 트랙 곡 하나의 그 인기가 머무른다는 느낌이 강한데, 아이묭 같은 경우는 그 아티스트 자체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다라는 게 많이 느껴지고, 그러니까 사실 저도 뭐 예전에 일본 음악 좋아했었던 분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그때는 막연한 동경이나 그런 것들이 있었다고 해요. 왜냐면은 이제 우리나라에 없는 워낙에 선진적인 음악들이나 다양한 음악들을 들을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고, 사실 당시는 heaviness music이 굉장히 유행할 때였는데 사실 영미 쪽에서 음악을 듣다 보니까 뭔가 이 퍼센트 부족하다 찾다 보니까 엑스재팬이나 루나시나 글레이 같은 그런 우리나라 유사한 정서를 가진 밴드들을 많이 찾아 듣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일본도 경향이 많이 바뀌어서 어떻게 보면 이천십 년대 중반 스트리밍 씬이 정착하면서 일본도 글로벌 트렌드를 많이 받아들이기 시작했거든요. 그 와중에 블랙 뮤직 아티스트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히 자기가 알앤비, 뭐 힙합을 하지 않더라도 밴드들이 굉장히 그런 알앤비나 힙합의 요소를 가져와서 자신의 음악들을 투영하는 밴드들이 굉장히 많아졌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뭐 보컬로이드 프로듀서나 우타이테 등이 대표적으로 요네즈 켄시를 들 수 있겠죠. 그런 흐름에 맞춰서 대거 메이저로 유입되고 있다. 최근에 르세라핌과 협업을 한 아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 케이스고요. 케이팝은 어느 정도 시스템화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규격화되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우리가 완성도 높은 작품을 자주 만나볼 수는 있는데 뭔가 예상치 못한 경험을 하기는 조금 어렵지 않나. 대신에 이제 일본 음악은 조금 트렌디하진 않지만 최대한 싱어송라이터의 개성을 존중해주는 그런 경향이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대중들도 그래 뭘 하든지 일단은 들어줄게 라는 그런 시선으로 어, 아티스트를 좀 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제가 봤을 때는 아직까지 일본 음악계는 노래 중심이라는 점, 그리고 굉장히 다양성, 다양하다는 점에서 메리트를 갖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최근에 아이돌 그룹을 중심으로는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 것 같아요. 제이와이피가 제작하고 있는 니쥬라던가 씨제이가 일본 쪽과 협업해서 만들고 있는 프로듀스 원오원 재팬을 통해서 만들어진 뭐 제이오원이나 아이나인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한국과 협업을 하지 않더라도, 그리고 이제 일본 자체적으로 시작되는 그룹 중에서는 에이디에이치계 그룹, 예를 들면 제네레이션즈나 산다이메 제이소울브라더즈 뭐 이런 팀들이 확실히 K-팝 사운드를 좀 반영해서 음악을 만든다고 좀 생각이 들고요. 특히 이제 래퍼 스카이하이가 제작하는 비퍼스트가 정말 K-팝 스타일로 어, 자신들도 글로벌로서 한번 영향력을 발휘해보고 싶다라는 굉장히 야심찬 기획 아래 만들어진 그룹이거든요. 그 그룹도 최근에 인기를 많이 얻으면서 확실히 일본에서도 그런 K-팝스러운 그런 K-팝 경향의 아이돌 그룹을 만들려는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아직까지는 한국인 정서에 맞는 노래들이 위주로 소비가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아이묭이나 후지이카제나 특히 유리 같은 경우 한국인이 들어도 크게 어색하지 않은 그런 보편적인 선율을 가지고 있다는 점에서 좀 공통점이 있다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서브컬처 색채가 좀 강하더라도 이런 에스엔에스 챌린지를 통해서 그런 점이 상쇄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어느 정도 주위에서 많이 즐기는 그런 분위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하게 제이팝에 좀 다가갈 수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요. 그래서 한편으로는 저는 이게 일본 음악 붐이기도 하지만 일본 음악 붐이 아니다라고 좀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일본 음악이 많이 소비되고 있는 것 같지만 에스엔에스 안에서 쇼 콘텐츠로, 숏폼 콘텐츠로 그런 소비되는 경향이 강하고, 이것이 이제 나중에 아 내가 일본 음악을 더 들어봐야겠다라고 연결되는 그런 연장선상이 있느냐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사실 저는 좀 의구심이 드는 편이기 때문에 어, 앞으로 일본 음악이 정말 더 뭔가 많은 수요를 끌어들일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